여기가 방콕 센트럴 지역, 스쿰빗에서 시암역까지 이어지는 가장 메인 도로인데, 한국으로 따지자면은 동대문에서 신촌까지 이어지는 그 가장 번화한 지역 있잖아요. 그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각종 대기업 본사, 관공서, 호텔, 관광객은 말할 것도 없고 온갖 모든 것들이 모여있는 방콕의 심장 같은 곳이죠. 와, 근데 벌써부터 길 막히는 거 장난 아니네. 그 와중에 차는 대부분 일제 거라는 게 함정. 와, 밤에는 사람들로 꽉 차서 전진조차 할 수 없었던 곳인데 한낮에는 이렇게 다른 모습이네요. 벌써부터 영업하는 술집들도 있고. 나나플라자, 방콕을 대표하는, 아니 세계적으로 유명한 유흥가죠. The World Largest Adult Playground. 이름만 봐도. I'm one person. Can I sit here over there?
Rolex Submariner, good price.
Sorry. <laughs> You from India?
Many, many market. Yeah, India, yeah.
Yeah, namaskar.
Namaskar.
But I have already watched.
Hai dega another model, brother. Yeah, very.
But I like it. Sorry.
Okay, one more, brother, discount price.
<laughs>
Okay.
Sorry. That's all right. You can look for another customer.
I don't like.
딴 열심히 작업하는데 진짜 필요가 없어서. 세계 최대 유흥가가 잘 보이는 곳에 자리를 잡다 보니 후터스에 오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술집? 레스토랑 프랜차이즈죠. 섹시한 옷을 입고 서빙하는. 와, 근데 가격이 만만치가 않아.
Anything else?
That's all. I will order more.
Wait a moment, please.
Oh yeah, I'm speaking by myself. It's no problem. Yeah, 제가 엊그제 굉장히 재밌는 기사를 하나 봤어요. 이제 어느 한 조사기관에서 불륜을 상대로 기사를 썼는데 놀랍게도 이 태국이 세계에서 불륜이 가장 많은 나라 1위랍니다. 저는 그 기사를 보면서 자연스레 고개가 끄덕끄덕여지기도 하고, 반대로 태국이 과연 세계 1등인가 라는 의구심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사실 이 불륜이라는 주제가 굉장히 맵잖아요. 또 실제로 우리 주변에서 <laughs> 엄청 흔하게 일어나는 일이기도 하고, 참 그런 주제를 가지고 설문조사를 했다는 게 <laughs> 너무 웃기기도 했는데, 그래서 오늘의 주제가 바로 이 불륜입니다. 태국, 과연 이 태국이 세계에서 불륜이 가장 많이 일어나는 나라인가? 불륜에 대한 이 사람들의 태도는 어떤지, 더 나아가서 이 나라의 성문화와 nightlife까지 한번 즐겨보려고 합니다. 벌써부터 기대가 되네요. 아우, 배고파. 또 비는 또 왜 와 벌써부터. Thank you so much. 와. 오, 엄청 크게 나오는데? 와.
맨 처음 이 기사를 봤었을 때 기사보다 더 재밌었던 게 바로 댓글 반응이었어요. 어째서 태국이 1등이냐, 불륜공화국은 우리나라인데 한국이 더 많으면 많았지 태국보다 절대 적지 않을 거다, 이런 반응이 주를 이루었거든요. 뭐 어쩌면 틀린 말이 아닐 수도 있지. 대한민국도 얼마나 <laughs> 불륜이 많습니까. 진짜 드라마나 뭐 예능에서조차 그런 소재로 쓰이기도 하고. 참 더 황당한 거는 한국뿐만 아니라 레딧에서 다른 나라의 반응까지 봤었는데 똑같아. 아무도 태국을 비난 안 해. 다들 자기네 나라가 더 심하다, 왜 어째서 우리가 태국보다 미친가, 그런 반응을 주로 이루었다니까. 무슨 천하제일 불륜대회 하는 것도 아니고 그만큼 전 세계의 불륜이 너무나 광범위하고 우리 일상생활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거란 얘기겠죠. 그 누가 태국을 비난하겠습니까? 태국을 비난하는 사람은 그 사람은 정말 위선자예요. 아무도 태국한테 돌을 던지지 않았다는 거, 이게 첫 번째 포인트고요. 또 엊그저께 제가 중동 아랍 국가를 많이 여행하지 않았습니까? 거긴 더 똑같아. 거기는 아예 반합법이야. 왜냐면은 몇몇 일부 중동 그 이슬람 국가에서는 남편이 아내를 4명까지 가질 수 있잖아요. 눈치를 보면서 바람을 필 이유가 없다는 거지. 4명까지는. 물론 그 이슬람에서 아내를 4명까지 둘 수 있다는 거는 보통 여성을 보호하기 위한 목적도 있었어요. 특히 과부가 된 아내 같은 경우는 홀로 남게 되면 아무런 법적 권리가 없으니까 이미 아내가 있는 남자의 세컨나 서드로 들어가면서 법적인 권리를 보호받을 수 있었던 것도 있죠. 근데 그건 어디까지나 구시대적인 마인드고, 지금처럼 일부 일처제가 당연히 되는 세상에서 <laughs> 아내를 4명까지 둘 수 있다는 건 좀 우리나라 문화로서는 이해하기 힘들죠. 물론 제가 절대 불륜을 옹호하는 건 아닙니다. 불륜은 상대 배우자에게 정말 큰 상처를 주고 그 관계를 파탄에 이르는 거잖아요. 내로남불, 너무나 이중적인 말이죠. 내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이다. 근데 불륜은 어디까지나 불륜입니다. 로맨스가 절대 될 수 없어요. 왜냐면은 상대방에 대한 배신이니까. 그럼에도 태국이 세계 불륜 1위를 찍은 데에는 이런 자유로운 성산업도 한몫했다고 봐요. 바로 앞에 보이는 것이 나나플라자, 전 세계 아저씨들이 환장한다는 곳이잖아요. 태국 성산업의 상징과도 같은 곳이기도 하고, 안에 들어가서 찍고 싶지만은 그랬다간 저는 문신한 태국 형님들한테 사라집니다. 아예. <laughs> 사진과 촬영이 엄금된 곳이어가지고 이렇게 밖에서 한번 소개를 해드렸고요. 해가 지고 나서는 여기에 온갖 노점상들이랑 유흥을 즐기려는 손님들, 그런 손님들을 노리는 워킹걸들, 단순한 워킹걸들이 아니라 뭐 ladyboy들도 있고 히잡을 쓰신 분들도 있고.
이런 어마어마한 성산업 때문에 태국이 성매매가 합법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기는 엄연히 불법입니다. 다만 무자비하게 잡아가는 건 아니고 사실상 묵인하는 수준이죠. 국가 자체가 성산업의 그 수입에 의존하는 면도 분명히 있으니까 공식 GDP에서는 3에서 5% 정도라는데 실상은 그보다 훨씬 더 될 겁니다. 왜냐하면 성산업이란 게 워낙 음지에 있어서 정확하게 통계를 내기도 힘들고 또 나라의 이미지도 있다 보니까 좀 줄여서 말하는 거겠죠. 대충 10%까지 본다는 시각도 있다는데 아무튼 태국 경제에서 특히 관광산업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꽤나 강력하다는 거. 그리고 소소한 고용효과도 빼놓을 수도 없고 이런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하는 호텔이라든지 음식점, 카페, 여행산업 당연히 연쇄적으로 발전이 되는 거죠. 그런 거로 태국의 성산업은 어마어마한 경제 효과를 가져다 준다는 거. 도덕적 지탄을 받던 말던 간에 일단 돈이 되는 거니까 너무나 핵심적인 요소지. 이제 여기가 소이 카우보이라고 나나플라자와 함께 양대 산맥을 이루는 곳입니다. 어마어마하게 유명한 유흥지죠. 지금은 시간이 일러가지고 가게들이 영업을 다 안 하네요. 이제 오픈 준비를 하는구나. 있어 오픈? <laughs> 조금 있다가 오픈? ขอบคุณค่ะ 코리아. 조금 알아요. 이따 올게요. 안녕. สวัสดีค่ะ เท่าไหร่คะ 이제 여기가 저녁 시간이 되면은 수많은 직업 여성들이 다 나와가지고 호객행위를 하는 거죠. 잠깐 술 한잔하고 가, 시간 있니, 놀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적극적으로 호객행위를 합니다. 그렇다고 완전 소이 카우보이라고 방콕의 스트립 바나 펍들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가볼까? 되게 떨리네 벌써부터. 와우, 화려한데? 갈 때까지 가버린 인간 욕망의 끝판왕인가? 자본주의 시대에 맞는 신 비즈니스인가? 끊임없이 호객행위를 하는구나. 끊임없이. 저기는 정말 lady boy 형님들만 있네요. 중저음의 목소리가 여기까지 들린다. <laughs> 그렇다고 여기가 엄청 치안이 안 좋은 곳이 아닙니다. 유흥지지만 나름 치안이 괜찮아요. 커플들이 많이 오기도 하고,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가보면은 관광지로 변모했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거죠, 여기도. 코카투, lady boy. 담배 안 되고 총 안 되고 핸드폰 카메라 촬영 안 되고 20살 이하는 엄금한다는 내용이네요. 얼마지?
Happy hour? How much is it?
Happy hour for beer, sir. I show you, okay?
이 맥주를 한 가지 아무도 없는 테이블에서 마시는 것도 굉장히 매력이 있더라고요. 구독자님들 건배 한 잔 올리겠습니다. 건배. 태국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이렇게 성산업이 발달된 나라는 이미지가 안 좋을 수가 있는데 여기는 나름 잘 방어를 하고 있잖아요. 태국 하면은 사람들이 아름다운 해변, 맛있는 음식, 친절한 사람들, 관광의 메카로 주로 생각하는 건 사실이잖아, 아직까지는. 그렇다고 여기 여성 인권이 엄청 낮은 것도 아니고 오히려 더 높아. 남자들이 다 여자가 되려고 하는데 ladyboy, 트랜스젠더 가장 많은 나라가 여기잖아요. 근데 한 몇 년 전에 마리화나를 또 합법화하고 요즘에 좀 말도 안 되는 범죄들이 있잖아요. 라오스 캄보디아처럼 여기도 사기치고 감금하고 그런 거는 정말 정말 주의를 해야지. 이미지라는 게 한번 무너지면은 정말 회복하기 힘드니까. 안 그러면 태국도 간당간당 할 수 있습니다. 결코 안심할 단계가 아니에요. 여기가 방콕의 모습을 가장 적나라하게 보여주네요. 뒤에는 되게 오래된 집들, 낡은 것들로 꽉 차 있잖아요. 저기 라인까지 그렇고. 하지만은 조금만 고개를 들어보면은 이렇게 어마어마한 건물들이 있다니까? 방콕에는 두 개의 life가 존재하는 듯한 느낌. 저런 빈부격차는 태국이 해결해야 할 가장 시급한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สวัสดีค่ะ. So long time no see. 와, 진짜 오랜만이다. <laughs>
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ค่ะ
Since 9 years ago. 9 years ago, yeah.
ใช่
2016. 저번에 내가 얘기했던 거.
나한테?
근데 맴은 대답 안 해도 돼. 맴은 한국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진짜 대답이 아닐 수가 있어. So, phone. 며칠 전에 뉴스 기사를 봤는데 태국이 세계에서 불륜을 가장 많이 한 나라다. 그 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의견 얘기해 주세요.
1등? 3등?
1등 1등.
ผู้ชาย
남자야, 여자야?
Total.
เหมือนมีแรงจูงใจที่แบบเหมือนสังคมโรงงานอะที่แบบว่า สิ่งล่อตา ล่อใจมัน เยอะ
같이 맨날 보는 거니까 그래서 바람 필 수도 있어.
아,
페이스북이랑 틱톡이랑 인스타그램이랑 같이 있잖아. 그래서 그걸 온라인으로 만날 수 있어.
아, 온라인으로. 그러면은 폰은 태국이 세계에서 불륜이 가장 많은 나라라는 걸 동의합니까? 아니면 인정하지 않습니까?
ไม่ได้เห็นไม่เห็นด้วย
불인정.
뚜따의 의견은?
또 따로 불인정.
불인정, 인정하죠.
동의하지 않아.
You are not agree on me too. 태국에선 남자가 바람을 많이 펴, 여자가 많이 바람을 펴?
남자.
남자.
똑같 의견은 남자.
남자, 남자. 똑같아. 남자가 한국에서는 남편이나 아내가 바람을 피잖아? 그러면은 법원에 많이 가. 재판하러. 태국에서는 남편이나 아내가 바람을 피면은 한국처럼 법원에 많이 가서 재판 있어?
만약 인정할 수 있으면은 인정하고 못 인정하면은 그냥 법원에 가서 신고하고
아, 자기들이 해결할 수 있으면은 법원까지 안 가고 스스로 해결하고 보상받고.
그냥 보상받고.
근데 막 자꾸 더 심하게 싸우면은 우리 법원 가자.
네, 맞아.
와,
재산 있잖아. 이혼하기 전에 거기 뭐 얘기 안 되니까 법원에 가서 거기 재산 나눠서 이혼하지.
맞아. 변호사 고용하고
잘 스파이잖아. 또 따라가서 상대방 따라가서 사진 찍고 촬영 동영상 찍고 그래서 증거가 가지고 있을 거잖아.
따라. <laughs> 진짜
ใช่
증거가 있으면은 그걸로 가져가서 신고하면 돼.
그 너무 most important proof evidence evidence <laughs> 까울리 타이 same same.
Yes, evidence. Yeah. เออ
어디도 있어?
한국도 그런 거 있어. 근데 왜냐면 증거 있어요? 어떻게 알아요? 아무 말을 할 수가 없거든.
또 근데 또 다른 생각은 만약에 결혼한 후에 여자가 생기면 아기가 있잖아.
어, 어,
집도 봐야 되고 아기도 봐야 되니까 시간이 바빠. 여자가 바쁘니까 남자가 다른 데로 갈 수 있잖아. 멀리 가서.
어,
그래서 바람핀 많은 사람이 남자라고 생각해.
아,
แต่ถ้ายังไม่แต่งงานอ่ะ
결혼하기 전에는 똑같은데 결혼하고 나서는 남자가 더 많이 핀대 바람.
결혼하고 나면 여자가 아기도 돌보고 밖에서 일도 많이 해?
ส่วนใหญ่
대부분.
와, 그럼 너무 바쁘잖아.
왜?
잘.
ใช่ เหนื่อย
그럼 여잔 일도 하고 house working도 하고.
일해야 하는 이유가 여자도 돈을 벌어야 되잖아.
어,
결혼했든 안 했든 일해야 된다고. 돈 벌어야 된다고.
어. 나는 그 기사를 봤을 때 딱 그 생각을 했어. 정말 태국 사람은 솔직하구나. 다른 나라 사람들 바람 다 많이 펴도 거짓말로 답변을 했는데 태국만 솔직하게 답변을 해서 그 설문조사가 너무 이상한 거 아닐까라는 생각을 한 거야.
아, 아, ที่นางถาม
가정에도 굉장히 충실해. 돈도 엄청 많이 벌어서 막 멋진 가방도 사주고 화장품도 다 사줬는데 알고 보니 그 남편이 다른 여자친구가 몰래 있었어. 이럴 경우에는 어떨까?
ถ้าสมมติว่ามีวันหนึ่งเราแต่งงานไปกับคนรวย다른 여자 있지?
어,
인정하는 사람도 있고 불인정하는 여자도 있어.
어, 상관없어?
그래서 상관없대.
<laughs> 한국에서는 아무리 집에서 잘하고 돈을 많이 벌어도 불륜이 있으면은 항상 그 가정은 끝나.
무조건.
그런 경우가 더 많아.
태국에서는 그냥 아까 똑같 얘기한 것처럼 인정할 수 있는 사람도 있고 할 수 없는 사람도 있으니까 그냥 반반.
어, 아, 반반. 한국도 태국도 불륜이 많지만은 한국은 punishment 엄격한 처벌과 엄격한 결말이 있는데 태국은 조금 더 부드럽고 <laughs> 당사자들끼리 해결하고.
ก็คือถ้าเป็นเกาหลีคือต้อง ตัดขาดเลยไม่เอาเลย
어,
ไม่ เอา
แต่ว่า ใช่แต่ถ้าเกิดเป็นไทยก็เป็นที่ต่างก็คือครึ่งครึ่งรับได้ ก็มีรับได้ก็มีใช่ไหม
มี
어, 너무 고마워. ขอบคุณค่ะ 나 궁금했어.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사와디캅.
สวัสดีค่ะ
This is a fact or not, so I have some question to you.
แต่น้องแต่ที่ประเทศไทยอะมันสูงมากก็เลยอยากจะมาสัมภาษณ์เราอะไรอย่างเงี้ย
ไม่เราไม่
I have heard there is a geek culture in Thailand. Do you know geek?
Yes,
Yeah,
Something like a second boyfriend, second girlfriend.
second boyfriend and third friend boyfriend
อืม ใช่
จริงเหรอ จริง
ใช่
ไม่เนี่ย
If I have a geek and we just talk by messenger and not touch and not hug, only talk each other. In this case, it's okay?
Okay, I'm okay
Okay. How about you? Okay. No, okay, <laughs> no, okay.
because I have a friend นะ Yeah, free life.
Free lifestyle, free love style.
You talk with another girl is not okay.
In Korea, outside they hug, they kiss shortly, it's no problem. How about in Thailand?
Hug okay นะ but not okay.
Oh,
Thailand outside if kid not good นะ
okay. Because of the religion or culture,
Somebody look
old people.
yes.
Yeah, old, oh, the, yeah.
Oh, what you doing? Oh, why อะไรประมา ณนี้
Oh, <laughs> oh, young people, you are not good. You respect others.
Yes. Yeah.
Oh, nowadays, Thai woman has get married another nation's man. Which country do you prefer most? Gaoli, UK, Germany, France. Number one, Australia,
ออสเตรเลีย ออสเตรเลียฟินแลนด์
Yes.
Finland, European.
ยุโรป
Yeah, Europe.
Why?
Don't know.
Because handsome,
I think because tall and body อ่ะ
tall.
อ่าว่า
And number two,
Number two
เอเชีย
Asia, Gaoli, Japan.
เกาหลีก็โอเค นะ Japan they have application.
Application 참 맞아요. Dating application.
Game.
Game.
Yes.
오, 차이.
Party Night, yeah, in the party.
Party.
<laughs>
Ah, so there are many scandal, gaming, dating app, or sometimes club, bar, party like this. Oh.
One night stand.
One night
One night.
แล้วก็ หำ
I see many many เลย
Many one night scandal. You are local, so your answer is very powerful. Okay, thank you so much for your interview.
ใช่ไหม
감사합니다. 이렇게 성 문화가 개방적이면은 불륜도 많을까에 대한 질문을 해보려고 해요. 뭐 단순히 성 문화가 개방적이어서 불륜이 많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겠지만 분명히 연관성은 있겠죠. 이렇게 성산업이 일상화되고 종교적 제재도 약하고 끽 문화도 있잖아요, 여기에는. 네, 이런 환경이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불륜이 일상처럼 받아들여지는 것도 있고, 또 어쨌거나 이 개방적인 성 문화는 불륜의 뼈대를 만들기도 하니까 성 문화가 개방적이니까 불륜도 무조건 많아 이렇진 않지만은 굉장히 깊은 연관관계가 있다.
사와디캅, 사와디캅, 사와디캅.
เอาสวัสดีค่ะ
<laughs> Your name, please?
ตา Yeah, TA TA.
따. 따, 따, 오케이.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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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아, 여기 있는 친구의 이름은 준인데, 준이가 무슬림이잖아요.
네. 네.
무슬림. 근데 태국의 인구가 7,100에서 7,200만 명인데 그중에 5%가 무슬림이라고 해요. 최소 350에서 400만 명 정도가 이제 이슬람교를 믿는 사람이지. 이제 방콕 시내를 돌아다니면은 많은 무슬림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히잡을 쓴 사람이라든지. 잠깐만.
เออ <laughs> เราคือ นึกว่า Thank you.
따, for you. 준이, this is for you. 여기는 따. From Chiang Mai.
Yes.
Chiang Mai.
เชียงใหม่
But this topic is very sensitive something, so I apologize first. So please don't be feel bad, don't angry.
Yeah.
Okay.
진짜.
진짜.
อืมเนาะใช่ไหม
ใช่
Just tell me, what do you think of this article? Do you agree? You don't agree? <laughs>
No, not me, not so so.
So so.
Yes. She turned so bad about really.
Really?
Yes.
Yeah. Thailand has a kick.
Mm-mm.
Is it true?
Yes, right.
<laughs>
<laughs>
Do you have a kick?
No have boyfriend.
No.
<laughs> Friend with benefits.
Friend with benefit.
Yes. Mm-mm. Sometimes like one night stay.
One night stand.
Mm, yes.
Oh. But not every case. Some people have a kick, some people is not.
Just some people. Yes. No.
Islamic Muslim in Thailand, sometimes they have a kick too.
Mm-mm.
Not too much.
เหมือน ศาสนาพี่อะไรเงี้ย
Yeah.
Yeah.
Because you know, man Muslim can have four wives.
Four.
Yes, that's why.
Thailand Islamic 아나슈하드 라 일라하 일랄라.
Same, same too.
나 이제부터 무슬림 할래. I want to have four. <laughs> 되게 재밌다. 그러니까 태국이 굉장히 개방적이고 성에 오픈된 나라라고만 알려져 있잖아요. 근데 실상은 전혀 그렇지 않아요. 물론 성산업 같은 게 굉장히 개방된 거는 사실이지만은 일반적인 연인들이 밖에서 키스하는 경우도 거의 없고, 또 이렇게 남쪽 같은 경우는 아예 그냥 이슬람 스타일이 그대로 적용된다고 하니까 꽤나 보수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Marriage couple has cheated.
Yeah.
How can they solve? For example, they will go to court, divorce, or they just fighting by Or they just fighting like a talk, or if some husband, wife, oh, I'm sorry, please give me one more chance.
Yeah. Fighting.
And so normally, but there are so many cases,
Fight, I think the fight too much.
fight too much.
Mm.
And they usually not go court.
Yeah. Yes.
First they try to solve themselves.
Yeah.
For example, Ta and me, we are married.
Mm.
You are my wife.
Mm. Mm. Mm.
And I have another girlfriend.
Mm.
You know, open the door, you see everything.
Mm.
I
What happened? You hit me? You kill me?
จะทำยังไง You fight.
I talk.
But at least you don't hit me.
<laughs> Angry.
Just, oh.
Yeah, I เขา เขาเรียกไงยุบหัว
Just talk. <laughs>
Okay. After that, I will say to you, oh, she is nothing. I'm so sorry.
Mm.
Please give me one more chance. I will only love you. One more chance. Will you forgive me?
No.
I no.
Mm.
Divorce?
Yeah.
Mm. <laughs>
No.
ตายผมตายละ นะ
I give you Korean cosmetic. I give you bag. I give you car.
เออไงเนี่ย
Never.
No.
No. คือความรู้สึกหนูคือว่าถ้าเขาทำครั้งเดียวใช่ ไหมมันจะมี
Mm. She tell me about if you do this just one time, you are sorry, give she a cosmetic or bank, and you can do this one more time. Mm, yes, that's yeah, that's why she no.
So one more chance. Oh, how about you?
Me too.
Please give me. You give me one more chance.
Mm, me no.
No.
<laughs> Yes. Because I think you can do this one more. You can have another girl one more time. Yes.
Junie, your opinion is very important.
Mm.
Because if someone has cheat, it's gonna repeatedly. One more, two more, three times.
Yeah. Yeah, right, right.
So you are very strict.
<laughs>
And how about other Thailand women? They give him one more chance or
I think they give one more shot if you give the
when Thai woman looking for boyfriend and husband, which point is most important? Money or job, appearance, tall,
I can stay and comfortable.
comfortable.
Mm, yeah.
Feeling each other.
Yes, right.
멋진 답변이야.
<laughs> Mm,
Nice answer. 나?
mm.
Money? <laughs>
<laughs> She like gentleman.
Gentleman.
Yes.
Oh, something like a manner, attitude. Attitude.
Yeah.
You are a liar. I think woman looking for money and job.
<laughs>
That's why Thai women like Korean men. They are very gentle.
Ah, yeah, right. <laughs>
Because Korean guy is very kind.
Yes, right.
Thank you for your opinion.
Yeah.
Your opinion is real local Thai people's opinion from Chiang Mai, North, South.
Yeah. South Thailand. Right.
Inshallah.
<laughs>
감사합니다.
สวยเลย
와, 다시 나나플라자에 오게 되었어요. 아까는 텅텅 비었던 곳이 와, 사람들로 다 찼네요. 이렇게. 태국이 전 세계에서 불륜 1위라는 타이틀을 갖게 된 건 단순한 도덕적인 문제가 아니라 오랜 세월 쌓여온 개방적인 성문화, 그리고 관광에 의존하는 경제구조, 그리고 성산업의 그림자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거라고 봐요. 하지만 동시에 태국은 미소의 나라라고 불리지 않습니까? 따뜻하고 친절한 사람들, 풍부한 관광자원, 너무나도 맛있는 음식, 해변, 볼거리, 이런 매력이 있기에 매년 수천만 명의 사람이 방콕, 태국을 방문하는 거겠죠. 결국 불륜 1위라는 통계는 태국의 수많은 사회의 모습 중 한 단면만을 보여주는 거고, 태국이 가진 엄청나게 많은 매력과 다양성을 다 설명을 할 수는 없는 거죠. 오히려 이런 성산업과 불륜, 깽 문화를 들여다보면은 태국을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되기도 할 겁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 저는 다음 새로운 모습으로 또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 거쿤캅!